한 그 5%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? 이들은 포로 생활의 고난 속에서도 수십 년 동안 신앙을 지키면서 바로 이날을 준비해온 사람들이라고 설명해요.
준비를 했다고요?
네, 자녀들한테 계속 가르친 거죠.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, 우리의 죄 때문에 나라를 잃었으니 회개하고 돌아갈 날을 준비해야 한다고요. 그들에게 바빌론의 풍요로움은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신앙을 흔드는 위험한 유혹으로 보였던 겁니다. 이들의 마음은 좋은 밭과 같았다고 말하죠.
그리고 바로 그 좋은 밭을 가진 5%의 사람들 틈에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들인 7,337명의 이방인 종들이 있었던 거고요.
맞습니다. 에스라서 2장 65절에 정확히 기록된 숫자죠. 남종과 여종 7,337명. 이들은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
여기서 정말 궁금한 게 생겨요. 주인인 이스라엘 사람들이야 뭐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명분